봉투 필요하세요? 봉투 이십 원이요. 안녕하세요. 알쓸편잡 그 세 번째 시간이에요. 저는 너무 추워서 옷을 막 껴입은 뭉시크입니다. 지금 몸이 완전 뚱뚱해요. 남편 조끼도 막 훔쳐입고 나오고 너무 추워요 진짜. 모두들 감기 조심하세요. 아니 오늘 어떤 아저씨 한 분이 저한테 봉투값 이십 원 더 벌어서 뭐 할 거냐 그러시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그게 뭐 장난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 막 자기한테 이십 원을 달라고 했다는 게 너무 기분 나쁘다는 표정으로 저한테 이십 원 벌어서 뭐 할 거냐고. 근데 이게 다른 분들도 오해를 하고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그걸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자, 그럼 알쓸편잡 오늘의 주제 시작할게요. 오늘 주제는 바로 요 봉투에 대한 건데요. 요즘 대부분 매장에서 다 봉투값을 이십 원씩 받고 있죠. 비닐봉투 사용을 자제하기 위해서 이십 원씩 받는 건데요. 비닐봉투 값을 받는 건 꼭 필요한 일인 건 맞는 것 같아요. 다들 환경오염이 심각하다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. 그리고 일회용품 사용을 자제해야 된다는 것도 알고 계시고. 근데 왜 봉투값 이십 원만 내라고 하면은 그렇게들 싫어하시는지, 지금 이거 한 지 몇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이 얘기만 하면은 막 얼굴 붉히고 그러시거든요. 저희도 처음에는 손님들한테 서비스 차원에서 비닐봉투를 그냥 무상으로 제공을 했어요. 저희 매장이 나이 드신 분들이 조금 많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봉투값 이십 원에 대해서 이해를 좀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한 일 년은 그냥 무상으로 제공을 했거든요. 근데 이 봉투를 저희가 어디서 공짜로 갖고 와가지고 무상으로 드리는 건 아니잖아요. 저희도 돈을 내고 사와서 무상으로 드린단 말이에요. cu 같은 경우는 사 개월에 한 번씩 본사에서 나와서 재고조사를 하거든요. 저희가 손님들에게 비닐봉투를 무상으로 드렸을 때 그 사 개월 동안 봉투값만 이십팔만 육천 원이 들어갔어요. 그거를 저희가 서비스 차원에서 그냥 드렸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거를 손님들한테 공짜로 주면 뭐예요? 공짜로 받고 나서 또 신고를 한다? 그러면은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있거든요. 그거 누가 내요? 저희가 내요. 아니 이런 게 어딨어. 물론 저희는 운이 진짜 좋게 저희 매장만 쏙 빼고 양 옆에들이 다 신고를 당했어요. 그걸 보고 저희도 아, 더 이상은 안 되겠다 해서 봉투값을 받기 시작한 거거든요. 근데 이 봉투값을 받으니까 손님들이 어떤 오해를 하기 시작했냐면 저희가 그 이십 원을 더 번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. 안 받으면은 안 받는다고 벌금 내라 그러고, 그래서 받으면은 받는다고 뭐라 그러고, 진짜 엄청 억울하고 뭐 어쩌라는 건지.
어쨌든 그래서 봉투값을 이십 원 받으면 저희한테 이득이 될까요? 안 될까요? 일단 정확한 원가를 알려드리고 계산을 해서 말씀드리면 좋겠지만 본사 방침상 정확한 원가는 말씀드리기 조금 힘들고요. 일단은 십 원 조금, 아주 조금 아래부터 이십 원 좀 넘는 금액까지 봉투의 원가가 책정되어 있어요. 그렇단 얘기는 <laughs> 이렇게 작은 봉투는 십 원 조금 아래에, 그 윗단계로 올라갈수록 금액이 점점 높아지고요. 일반적으로 우리가 물건을 담아가는 어느 정도의 크기가 되는 건 이십 원이 넘어간다는 얘기예요. 비닐봉투를 쓰는 이유가 뭘까요? 두 손으로 다 들고 갈 수 없을 때 손이 모자르니까 비닐봉투를 사용하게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이런 작은 비닐봉투를 많이 사용할까요? 아니면 이런 큰 비닐봉투를 더 많이 사용할까요? 이런 큰 비닐봉투 사용량이 훨씬 많아요. 그럼 제가 아까 원가를 말씀드렸잖아요. 큰 봉투는 이십 원이 넘어간다. 그러면 아무리 저처럼 수학을 못하는 사람도 누가 봐도 저건 적자겠구나, 그냥 바로 알겠죠? 그럼 이십 원보다 원가가 싼 작은 봉투를 쓰면 되지 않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, 아니 이 작은 봉투에 과자 한 봉지 꽉 들어가요. 과자 한 봉지 가져가는데 봉투 쓰시겠어요? 안 쓰잖아요. 이거는 거의 잘 안 나간단 말이에요. 제가 어떤 아저씨 손님한테 이십 원 더 벌어서 뭐 하려고 이 얘기를 듣고 너무 억울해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고요. 비닐봉투 많이 사용하면 환경에 정말 안 좋잖아요. 우리 모두 비닐봉투 사용을 좀 줄이고 장바구니를 사용하기로 하고요. 그리고 만약에 장바구니를 까먹었다. 그럼 비닐봉투 쓰시고 그게 훼손이 안 돼 있으면은 편의점에서 다시 환불을 해주거든요. 가져가서 환불하시면 돼요. 얼마나 좋아. 음. 자, 갑자기 찍은 알쓸편잡 삼 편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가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 아, 저 그리고 오늘 화난 거 아니에요. 그냥 좀 억울해가지고 이걸 조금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은 거지 절대 화난 거 아니에요. 오해하실까봐. 그럼 다음에 꼭 다시 봐요. 안녕.